여러분, 제 여기 그림을 보고 싶으면 컴퓨터를 켭니다. 자, 어떻게 되느냐면 일단 이렇게 컴퓨터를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 다음에 자, 여기 어, 네, 여기 이걸로 들어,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 주니어 네이버를 칩니다. 주만 쳐도 나옵니다. 자, 됐죠? 여기에서 이걸 눌러보, 이 여기를 들어가 줍니다. 여기 들어갔죠? 이 소리는 그냥 들어갔고, 이, 여기 스케치북이 이렇게 있어요. 더보기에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클릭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그림이 제 그림이 나옵니다. 아, 너무 기분이가 좋네요. 여러분들도 하고 싶으면 이 그리기로 들어가가지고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요게 한 번, 하루 한 번씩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할 수 있습니다. 상상을 펼치세요. 그냥 이렇게 그냥 색깔만 하든지 이렇게 크게 그리던지 그냥 마음대로 막 그리시면 됩니다. 그림은 총 다섯 번 아니면 세 번 그리게 됐고요.
말랑 나지마서 빡치네.
남의 그림을 보고 싶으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 줍니다. 그런 다음에 좋아요를 누르고 싶어. 그러면 이 밑으로 내려가서 좋아요를 누르면 되는데 여기 어? 로그인을 안 해도 하루에 한 번씩만 된대요. 이렇게 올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도 되고 스케치북에 들어가서도 이렇게 좋아하는 작품 두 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그러면 진짜 끝.